사랑빈 여러분 안녕하세요. K브랜드지수 스타어워즈 트로트 부문 투표가 이십육 일 오후 삼 시부터 시작되며 김용빈의 최근 상승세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온라인 빅데이터 분석 기준 K브랜드지수 트로트 가수 부문에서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데 이어 스타덤 인덱스 기준 팬 투표에서는 일 위를 기록하며 데이터와 팬덤 모두에서 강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어워즈는 빅데이터 순위와 팬 투표가 결합된 방식으로 진행되지만 이 차 투표는 팬 투표 백 퍼센트로 승부가 갈리는 구조여서 김용빈처럼 결집력 높은 팬덤을 가진 가수에게 매우 유리한 구도라고 느껴집니다. 김용빈은 최근 각종 순위에서 꾸준히 상승하며 대세 흐름을 만들고 있고 성실한 활동과 안정적인 이미지가 팬들의 응원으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투표를 통해 일 위까지 충분히 넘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의 기세라면 김용빈이 브랜드 가치와 팬심을 동시에 증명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을 통해 김용빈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